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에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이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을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 생각한지라. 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의 빛이 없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새벽예배 가운데 온라인으로 시청하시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어제 룻기를 마치고 오늘 사무엘상 일 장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상이 시작되는 배경은 바로 이 사사시대였습니다. 사사시대는 가나안 땅이라는 축복된 땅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의견대로 옳은 대로 살아갔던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이 사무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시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하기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주신 아들이 바로 이 사무엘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가정적인 배경은 레위 자손이었습니다. 사무엘상의 시작은 이스라엘 왕의 세워지는 역사가 한 여인의 불임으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은 사무엘서가 기록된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사무엘서는 포로기 말에 기록되었고 나라를 잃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고자 만든 이 책이 바로 사무엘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한나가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였다. 아멘. 한나가 괴로워한 것은 다른 것에 괴로워한 것이 아니라 남편의 다른 부인인 브닌나라는 인물 때문에 괴로워했던 것입니다. 브닌나는 여러 자식들을 가진 것으로 과시하며 한나의 마음을 괴롭게 했던 자였습니다. 남편의 걱정도 큰 위로가 되지 않은 채 한나는 먹지도 않고 울며 절망 가운데 있던 자가 바로 이 한나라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묵상하고 나아가야 될 점은 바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아멘. 이 말씀의 구절들입니다. 한나라는 자가 마음이 괴롭고 고난과 이 역경 가운데 있었지만 그 가운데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하고 기도하며 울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한나라는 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통곡하여 울며 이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이 오늘 묵상하며 나아가야 될 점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한나의 모습처럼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이러한 한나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나처럼 다른 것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울며 부르짖으며 통곡하며 기도하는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이 점 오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도 그렇고 사회적으로 식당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카페도 그렇고 우리가 지금 갈 곳 없는 상황이 이 힘든 시대 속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힘든 시기, 코로나 시기 가운데 힘들고 역경 가운데 저는 이 찬양의 가사가 너무 와닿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이 힘든 시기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힘들고 이러한 역경과 고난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믿음의 눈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오늘 일 장을 보시면 우리가 묵상하고 나아가야 될 점은 바로 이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한나가 자식이 없고 불임의 고통에서 마음이 괴롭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붙들며 기도하며 통곡하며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오늘 묵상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일 장 본문을 통하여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이 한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붙들고 의지하며 나아가라고 이 용기 있는 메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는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았듯이 절망의 문제를 이길 분은 오직 예수님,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삶은 다른 것에 붙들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드는 삶, 하나님만 붙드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가 겪고 있는 불임의 고통은 나라를 잃고 다윗 왕조의 대가 끊어진 이스라엘 고통을 상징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겪는 아들 없는 절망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남으로 겪는 민족의 절망과 대변하고 있는 것 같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더 이상 물러날 곳도 없고 물러설 용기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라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고 여호와께 돌아가야만 했던 나라가 바로 이 이스라엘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라는 여인이 이 고난 가운데서 힘든 상황 가운데서 믿음의 행동을 보여준 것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개인이나 학교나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이나 교회, 국가 위기 가운데 어떻게 해결하며 나아갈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야 할 것은 하나님께 의지하고 붙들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믿음의 행동의 모습은 다른 것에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통곡하며 울며 붙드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나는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기억해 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다고 서원하였던 자가 바로 이 한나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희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한다고 고백하지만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기에 합당한 목적과 내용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얻게 될 유익만을 간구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원 기도는 더욱더 특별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서원 기도는 반드시 지켜 행하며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코로나 가운데, 이 힘든 시기 가운데, 이 절망 가운데 내 유익을 위해, 내 뜻을 위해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사모하며 나아가야 되는 그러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믿으며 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모습처럼 이러한 간구하고 사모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아멘. 한나는 엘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여기서 통하다 라는 뜻은 쏟아붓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나는 영혼을 쏟아 내 마음으로 기도했던 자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본문을 통하여서 한나의 부르짖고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모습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이 되고 영적인 메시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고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진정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진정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심정으로 기도했던 자였습니다. 예수님께 기도하셨을 때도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절망에서 희망에 보이는 길은 이처럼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랑하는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 근심의 빛이 없더라. 아멘. 엘리는 처음에 한나가 기도하는 줄을 몰랐지만 한나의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습을 듣고 보고 한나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 돌아갔습니다.
본문의 한나는 이렇게 나옵니다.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는 불임의 고통 가운데, 이 절망 가운데, 힘들고 고난 역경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이 문제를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문제의 빛을 그 사람의 얼굴에 비춰서 마음의 평안이나 근심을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한나의 얼굴에 근심이 사라졌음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한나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근심, 걱정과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한나의 불임의 고통에서 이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라짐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며 문제를 해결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한나의 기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기에 한나의 기도가 응답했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한나는 아들을 얻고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사무엘이라는 이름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구하였더니 들어주셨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부르짖고 간구하고 사모하는 이 기도의 응답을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불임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수원종로교회 가운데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그냥 내가 찾고자 하는, 내가 얻고자 하는 유익을 갖고자 하는 그러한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루어지는 그러한 기도를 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뜻을 찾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며 날마다 나아가는 사랑하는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사용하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을 원하시고 바라시고 부르시고 붙들리는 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을 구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통하여서 한나의 부르짖고 간구하고 사모하는 이 기도 가운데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복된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하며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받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역경 가운데 다른 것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수원종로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이 코로나 가운데 이 힘들고 역경 가운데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하고 복된 수원종로교회가 될 수 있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